안녕.
안녕하세요.
안녕.
떵구와 깡지입니다.
안녕.
<laughs>
오늘 뭐 할 거야?
오늘은 남산 PR에 도전합니다.
기존 기록이 얼마죠?
짧은 거 기준 7분 17초요.
남산 1.4km짜리 7분 10 몇 초?
네. 7!
7분 17초, 오케이.
깰 수 있을까? <laughs>
그럼 6분대 들어가는 거야?
7분 17초보다만 빠르면 되지.
기왕이면 6분대 들어가는 건 어때? 짧은 거 6분대.
되면 좋지.
각오에 2만은 각오는 어떻게 되나요?
이만은 가고? 없어, 딱히. <laughs> 그냥 열심히 가는 거지 뭐.
되면 되고 말라면 말아라. 오케이. 좋은 각오.
<laughs> 올해 마지막 season off 하기 전에 PR을 찍고 하면 어떨까? 지금 몸이 조금 올랐잖아, 그래도 전보다.
맞아요. 응원합니다.
화이팅!
화이팅. 아주 용맹하게 잘 가고 있구나.
용맹해! 나를 따르라. 고!
까불지 말고.
네. 햇볕 있는 데는 따뜻해.
어?
햇볕 있는 데는 따뜻해.
그러니까 아직 햇볕 있는 데만 탈만하네.
집에 갈 때 좀 무섭다.
뭐라고?
집에 갈 때 역풍이어서 무서울 것 같아.
역풍이면 시원하고 좋지 뭐.
춥지?
역풍은 안 추워.
그래?
이 정도는 힘들어서 바람 불어서 시원할 거야 아마. 지금 빨라 빨라. 너무 빨라. 아니야, 이것도 아니야. 지금도 너무 빨라. 조금 줄여야 돼. 이렇게 가면 퍼져.
알았어.
예. 내가 열심히 응원해 줄 테니까 꼭 갱신해야 돼.
어?
귀살 때의 정신으로.
그럼 나 신조 사사게요야.
귀살 때보다 진격거야?
어.
아직 떠들 힘이 남았구나. 빨라 빨라.
빨라?
어. 지금 요 정도 페이스 쭉 유지하면 딱 좋을 것 같긴 한데.
해볼게.
이거 계속 유지되면은 PR 정도가 아닐 것 같은데? 너무 잘 타. 좋아, 좋아. 능숙해. 너무 잘 타는데? 오, 대단해요. 뭐야, 이거 유지할 수 있는 파워 맞아? 대답을 못하기 시작했구나.
파이팅.
괜찮아, 괜찮아. 아직도 좋아. 요거 돌면 이제 톡톡에 나오거든? <clears throat> 그럼 거기서부터 몇백 미터만 더 열심히 타면 돼. 여기가 톡톡이가 아니네.
아,
<laughs> 죄송. 와, 요 정도로 올라가면 진짜 무난하게 PR이다, 그냥. 엄청 잘 타.
6분 중반 죄송합니다.
아, 진짜?
이렇게 짧은.
짧은 거요? 어. 전문가님이 그렇다. 6분 중반.
가자!
어. 호흡, 호흡. 다 뱉어. 어, 좋아, 좋아. 약간 급발진 느낌이 있어. 조금 조절해서. 그치, 그치. 파워미터도 없이.
아, 팝이.
<laughs>
속도만 보고 타. 아.
말하지 마, 말하지 마.
잘 타, 잘 타. 지금 딱 좋아, 딱 좋아. 와, 진짜 많이 늘었다. 재능충. 일주일에 자전거 두 번 타는데, 두세 번.
오, 양일로보다 많이 타는.
<laughs> 좋아, 좋아.
속에 지나고 나서 멘탈 잡아야 돼.
맞아. 여기까지 왔으면 진짜 많이 온 거야, 자기야.
알았어.
지금부터 이제 조사병단의 정신으로 신조사사계호. 귀살대 정신도 끌어갖고 와. 온 우주의 정신을 다 끌어갖고 와야 돼. 좋아, 좋아. 와. 아, 펜싱을 할 줄 알면 좀 좋을 텐데. 페이스 너무 좋다, 근데 지금. 딱 요거 유지하면 거의 다 왔어.
안 떨어지네.
아직 안 떨어져. 할 수 있어. 이러다 5분대 들어가는 건 아니겠죠?
저번 때는 이거보다 좀 빨라야 돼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생각을 그렇게 해서 이제 그 태극기 스트리트가 반응 세게 가면 그런 반응.
맞아, 맞아. 거의 다 왔어, 자기야. 여기 이제 각이 살짝 떼지는데.
이거 돌고 보이는 거가 넘어가면.
맞아. 아, 댄싱을 좀 알려줬어야 되는데. cadence 조금만 높이자. 한. 퍼스.
이거 물고 5km만 들면 경사 거의 없으세요.
여기서 좀만 짜야 돼. 할 수 있겠어? 이제 완경사. 좋아, 좋아. 귀살대. 자유의 날개. 또 뭐 있어? 영역전개. 가라. 깡지문. 할 수 있어. 다 왔다, 다 왔다, 이제 진짜.
저 앞에 보이는 거 올라오면 끝이.
앞에 저거 끝이야, 끝이야, 끝이야.
아, 마지막에 제가 엄청 열심히 탔는데 요 메모리가 없어서 촬영이 안 되었습니다. 너무 안타깝네요.
남산은 PR은 확실한 것 같고 이제 시티 라이딩을 즐기렴.
고마워.
<laughs>
자덕이 남산을 즐기는 방법.
가을가을해서 예쁘다. 아주 용맹하게 잘 타는구나.
그럼
남산 6분대 위험이야?
6분대 하나?
어?
6분대야?
몰라, 그럴 것 같은데?
이따가 설렁탕집 가서 기록을 확인해보자.
어. 좋아.
자, 오늘 라이딩하고 집에 왔습니다.
아, 안나.
<laughs> 그럼 영혼 없는 리액션 하지 말고.
안나, 너무 잘했어요.
오늘 남산 PR을 갱신했습니다. <laughs> 이거 나와?
아, 참, 잠깐만.
그렇나?
저기, 얼굴 가려봐. 어. 잠깐만.
이거 사진으로 캡처해서 올려야지. 원래 기존의 기록이 7분 17초였잖아. 7분 00. <laughs>
괄목할 만한 성장이야.
와!
너무 잘했어.
내년에 또 갱신해 봅시다.
다음에는 5분대 가야지, 이제.
5분대라니 6분대 가야지.
응. 너무 잘했어.
네. 그리고 11월에는 낮 기온이 높다고 해도 따뜻하게 입고 나가세요, 여러분.
네.
안녕.